반포, 방배, 대치 올해 상반기에 만 삼천육백칠십구 가구가 쏟아져 나오게 되겠습니다. 상반기에 하는 목적은 조합이 분양가를 높여 이익을 취하려고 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호갱노노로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원베일리인데요. 래미안 원베일리, 여기는 아주 그 대, 대형 단지가 되겠죠. 이천구백구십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년 팔월이니까 횟수로 보면 이 년차가 되겠습니다. 그때에 보면 이십사 평, 그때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에 오십구가 십사억 정도 되었습니다. 오십구 에이가 십사억 이천, 오십구 비가 십삼억 구천, 최고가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렇게 여기 현재 가격을 보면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에 이십구억을 찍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십오억 정도 시세 차익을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가 되는 것이 여기가 되겠습니다. 신반포 메이플자이, 여기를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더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메이플자이 여기는 삼천삼백칠 가구가 되는데요. 일반 분양이 백육십육, 백육십이니까 적게 되겠죠. 그래서 전용 사십삼에서 오십구가 많은 그런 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플자이 여기를 기대를 크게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신반포 메이플자이, 그 다음 여기 신반포 이십일 차 재건축, 어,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 많이 기대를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메이플자이 일반 분양이 백육십이, 래미안 원 펜타스 육백사십일, 총 육백사십일인데요. 이백구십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반 분양이 디에이치 대치 에델리 여기는 이백팔십인데 일반 분양이 적어요. 칠십구. 래미안 원페를라 여기는 천구십칠인데요. 일반 분양이 사백육십오. 래미안 네번투스 삼백팔인데요. 일반 분양이 백삼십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면 디에이치 방배 여기는 삼천육십오. 그래서 하반기에 여기는 나올 걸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보면 가장 많습니다. 여기가 삼천육십오 디에이치 방배가 가장 많고 신반포 이십일 차 재건축 이백칠십오가 되겠습니다. 다음 청담대일, 여기도 관심이 많은 지역입니다. 천이백육십일, 잠실 진주 재건축 여기는 이천육백칠십팔, 대형 평수가 이렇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용 사십삼이 백이십삼 가구를 지금 예정으로 있습니다. 다음 방배동 아크로 리츠 카운트, 여기는 칠백이십일 가구가 이렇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여기를 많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대로 여러분에게 바로바로 새로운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강남 삼 구 아파트라든지 또는 여기 디에이치 방배, 신반포 이십일 차, 청담대일, 신천동 잠실 진주, 아크로 리츠 카운트, 여기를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대로 여러분에게 즉시 즉시 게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